그때 바로잡지 못해서 잘못을 인정하고 책임지는 모습을 보였다면 일이 이렇게까지 커지진 않았을 겁니다. 꼭 그렇게까지 하셔야 했습니까? 충성!
여긴 놀러 온 곳이 아니다. 약해 빠진 놈들은 이곳이 지옥일 뿐. 지금부터 제사십칠 기 신입생 후보생들의 청남 교육을 시작한다.
빨리빨리 안 일어나!
아직도 정신 못 차리지?
좋을 거 없어. 아니 괜히 뭣도 모르는 신입생들 겁주려고 오버하는 건데. 까짓 거 뭐 그냥 겁먹은 척 해주는 거지.
아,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냄새야?
야, 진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일어나! 둘!
괜찮기는 그 갸가 괜찮지 않냐? 아니 애가 등발도 딱 있는 것이 겁나 짱짱해 불더만.
대박. 어차피 우리 학교 씨씨 금지 아니야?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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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지연아! 미쳤나봐, 진짜.
죽여주세요. 죽여줘.
아이고, 저놈 좀 잡아주세요. 아이고, 내가 봐.
니들이 깡패야? 니들 보기에 나쁜 놈이면 패도 돼! 오, 야, 공항! 아직도 학생이 뭘 잘못한지 모르겠어?
솔직히 야구 빠따로 맞을 만큼 잘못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놈들이 똑바로 안 하니까 맞는 거잖아!
똑바로 해도 혼내려면 어떻게든 혼내지 않습니까?
아! 선배가 웃어?
그럼 우리는 맞고만 있어야 합니까?
모든 관계는 선을 넘는 순간 달라진다.
뭐, 문제의식을 느끼게 학교에 연애 날아왔으면서. 야.
자신감을 갖고 대시하라고. 내가 공강 불러줄까?
야!
공강! 야, 야! 공강!
주찬 선배 진짜 잘하지?
저거 짜고 치는 놈들 뭐.
아니야, 봐봐. 진짜 아파 죽잖아. 응? 아.
배웠어?
아니, 나 괜찮아. 원래 자주 이러...
하여튼 손 많이 가. 기다려.
뭐야, 진짜 숨이 멎을 것 같잖아.
야, 니 혹시 뽀뽀했냐, 승현이한테?